야, 근데 너는 사귄 지 얼마나 됐지?
음, 우리 이제 내일 모레 일 주년이야.
어, 오래됐네.
잘 사귀는 거 보니까 꼴보기 싫다. 난 여자친구 없는데.
<laughs> 만들면 되지.
지난번에 셋이서 부산 여행 갔던 거 재밌었어요?
어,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.
뭐하고 놀았어요?
헌팅하고 놀았어요.
헌팅을 했어요?
네, 막 디엠 보내고 막 그랬는데.
미친놈아, 그거 왜 말해?
거짓말하면 안 되는 채널이잖아.
헌팅 하자고 한 건 너잖아.
그 헌팅하자고 한 건 난데 여행 와서 계속 심심하다고 한 건 너잖아.
심심하다고 한 건 난데 말 걸러 간 건 너잖아.
말 걸러 간 건 안 돼. 갈 때 향수 뿌려준 건 너잖아.
나한텐 부산 사는 지인 만났다며. 거짓말 친 거야?
어? 아니야. 그 헌팅한 여자애가 부산 사는 송지인이야. 아, 어, 어.
헌팅하고 또 뭐 했어요?
아, 그 헌팅 계속 실패해가지고 근처 클럽 갔어요.
클럽을 갔어요?
네, 부비부비도 엄청 했어요.
클럽 가자고 한 건 너잖아.
그러니까 클럽 가자고 한 건 난데 제일 핫한 데 검색해보라고 한 건 너잖아.
핫한 데를 찾아보라고 한 건 난데 여자 많은 데로 가자고 쪼른 건 너잖아.
여자 많은 데로 가자고 한 건 난데 들어가서 죽어보자! 외친 건 너잖아.
죽어보자! 죽어보자! 그 외친 건 난데 헌팅을 하자고 한 건 너잖아.
그러니까 헌팅을 시도한 건 난데 쟤한테 가보라고 지시한 건 너잖아.
나한텐 클럽 갔다는 이야기 안 했잖아.
안 물어봤잖아. 아!
우리 헤어져.
어? 소연아. 아, 아, 순, 아, 소연아. 야, 소연아. 야, 이 미친 새끼야.
뭐 미친놈아.
야, 이 미친 새끼야.
야, 내가 그러니까 이 채널 안 나온다고 했잖아. 이. 에이.